안녕하세요 구독자여러분들, 오늘은 본업으로 돌아와서 스마트플레이스 키워드 올인원 세팅 2번 영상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지금 대행사 실행사들이 일반 업체들한테 몇백만원씩 받으면서 세팅을 못해주면서 그 방법 자체를 그냥 여러분들한테 바로 알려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스마트 플레이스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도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 위한 본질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보시는 요 이미지는 제가 수강생분들한테 안내 드리려고 3주 전에 제작한 플레이스입니다. 1주는 그냥 대표 키워드 5개만 넣고 던져놓았던 상태고요. 2주부터는 제가 세팅한 키워드 값이 반영한 상태입니다. 요 차이 보이시나요? 2주차의 방문율이 한 160% 정도 올랐고 3주차부터는 1주차에 비해서 220% 정도 오른 상태네요. 근데 이번 주는 하물며 5일 정도의 통계인데 말이죠. 짧은 영상에 이유와 모든 것을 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사 대행사는 제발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퍼지겠지만요. 일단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키워드 카테고리에서 중복해서 넣는다고 1%도 파워가 더 세지는 게 없습니다. 스마트 플레이스 그냥 아무 업종이나 검색하셔서 1등부터 쭉 내려보시면 뭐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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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표 키워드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이런 식으로 세팅이 엄청 중요한 자리인데 그걸 막 낭비를 하거든요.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호명에는 간혹 지역 키워드가 파워에 영향을 줄 때도 있지만 상호명에는 대표 키워드를 최대한 섞고요. 대표 키워드 자체로 이름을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키워드 카테고리에 대표 상호명에 넣은 키워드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키워드는 짧게 넣는다고 파워가 절대 세지지 않습니다. 이 네 가지만 아시고 세팅하셔도 훨씬 효율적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내가 하는 업종에 관련된 키워드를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소비자가 정말 궁금해서 검색해보는 것과 여러분들이 내 업종에서 알리고 싶은 내용이 조금 다른 부분들이 많거든요. 우선 키워드를 추출하실 때 원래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 품이 별로 안 들고 좀 복잡하실 것 같아서 그냥 단순하게 가장 아날로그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핵심 키워드, 황금 키워드 추출하는 방법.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내 업종, 장소 플러스 대표 키워드를 검색하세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 플러스 땡땡땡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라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1등 place부터 70등까지 place를 클릭하시고 업체 정보를 보신 다음에 5개의 키워드에서 중복되지 않는 키워드들만 따로 정리를 하세요. 70개 모두 딱 20분 정도 걸립니다. 왜 이렇게 아날로그적으로 하냐고요? 저 사람이 서울 전체에서 1등을 하려고 돈을 얼마나 쏟아부었을 것 같으세요? 정말 심사숙고해서 5개밖에 못 넣는 키워드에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넣은 키워드를 상위 노출 작업을 빡 해가지고 1등으로 올려놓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엄청 들어간 거죠. 내가 까먹거나 생각지도 못한 키워드들도 더러 있을 텐데요. 키워드들을 키워드 마스터라는 웹사이트에 가셔서 중복되지 않는 키워드의 트래픽을 하나하나 다 검색해보세요. 그럼 대강 대표 키워드나 서브 키워드가 정리가 되실 겁니다. 이거 하는데 1시간 안 걸립니다. 앞으로 일을 할 때 평생 마케팅할 때 써먹는 거니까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렇게 키워드 20, 30개가 정리가 되었잖아요.
그럼 앞으로 이 키워드로 모든 플랫폼, 블로그, 스마트플레이스, 구글, 당근, 다음, 카카오 다 이걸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키워드 활용 방법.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본질인데요. 스마트 플레이스라면 장소, 대표 키워드, 서브 키워드 순으로 키워드를 조합해서 어색하지 않게 반영합니다. 왜냐면 스마트 플레이스 본사 자체 내에서 키워드 검토를 한 다음에 반려를 시키거나 내가 원하는 키워드들을 중간에 빼고 승인을 내서 부분 승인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제가 5,000번을 넘게 해봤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고 정확한 정보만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 플레이스는 합성어 키워드로 검색이 됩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삼겹살 집이라고 하면 전부 99%의 업체들이 특히 상위 노출 어쩌고저쩌고 하는 업체들이 컨설팅 한답시고 세팅한 키워드가 수원 삼겹살 맛집, 팔달구 삼겹살 맛집, 돼지갈비 맛집, 수원 맛집, 회식하기 좋은 맛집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고 쳐볼게요. 지금 중복되는 단어가 몇 개고 노출되는 단어가 몇 개일 것 같으세요? 그럼 제가 대략적으로 좀 고깃집을 하지 않지만 키워드를 한번 세팅해서 지금 말을 해볼게요. 수원 삼겹살 맛집, 팔달구 맛있는 돼지갈비, 뒤풀이 회식 장소, 분위기 좋은 고깃집, 회사 송년회 단체 예약, 이렇게 5개를 추출했습니다. 딱 들으셨을 땐 별 차이 없는 것 같죠? 근데 노출이 되는 키워드의 숫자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알려드린 일반 업체의 노출 키워드 숫자는 많아야 12개밖에 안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키워드는요, 100개에서 125개 사이에 노출이 됩니다. 왜 노출도에서 차이가 나고 자연유입의 차이가 발생하시는지 아시겠나요? 세팅만 해놔도 제가 아까 이미지 띄워드린 것처럼 실제로 제가 3주 만에 220%의 트래픽 방문자 유입을 더 끌어냈잖아요. 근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아무리 여러 개의 키워드가 서로 합성어로 노출이 된다고 해도 별 쓸데없는 키워드가 합성되는 거는 검색량이 적어서 큰 의미가 없지 않나. 예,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근데 그 검색어는 그만큼 그 검색어로 검색을 했을 때 노출되는 업체 숫자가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뭐 트래픽이나 상위 노출 작업을 안 했는데 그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에 유입되는 사람들이 제 걸로 전환될 수 있는 확률이 오히려 더 높아지는 거예요. 경쟁업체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위의 방법대로 키워드 세팅을 하고 대표 키워드를 기반으로 유료든 뭐든 작업을 하시고 합성어로 노출되는 서브 키워드로는 안정적인 트래픽을 유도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팅해 놓으시면 노출되는 키워드의 총량 자체가 5배에서 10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진짜 돈을 들여서 순위 작업을 한다고 해도 효율이 5배 이상은 나오겠죠. 그러면 한 바퀴 상승을 똑같이 시켜놓고 떨어질 때가 돼도 이미 125개 키워드의 순위가 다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 유입이 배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키워드 세팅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스마트플레이스 만들면 아예 근간 반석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게 가장 효율적인지 궁금하신 부분들을 DM을 주시거나 강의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